그리운 바다 성산포. 이생진. 저 세상, 저 세상에 가서도 바다에 가자. 바다가 없으면 이 세상 다시 오자. 수평선. 맨 먼저 나는 수평선에 눈을 베었다. 그리고 워럭 달려든 파도에 귀를 찢기고 그래도 할 말이 있느냐고 묻는다. 그저 바다만의 세상 하면서 당하고 있었다. 내 눈이 그렇게 유쾌하게 베인 적은 없었다. 내 귀가 그렇게 유쾌하게 찢긴 적은 없었다.